안녕하세요. JS studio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신 바로 그 소식, 7월 1일부터 통장에 1인당 30만원씩 입금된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현금이 그냥 꽁으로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부가 주는 합법적 환급금, 바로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 제도입니다. 전 국민 대상 최대 30만원 환급, 신청만 잘하면 통장으로 현금 지급됩니다. 라는 문구는 일부 유튜브 영상이나 SNS, 블로그에서 과장된 표현으로 사용되었고 사실과 다릅니다. 실제 내용 팩트, 전국민 대상 아님, 오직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만 해당됨, 조건부 환급제도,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가 있어야 하며 구매 금액의 10%, 최대 30만원 환급, 무조건 입금 아님, 신청 자격을 갖추고 절차를 거쳐야 심사 후 입금. 최근 7월 1일부터 전 국민에게 30만 원이 통장에 입금된다는 영상이 퍼지고 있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이 제도는 전기요금 복지 할인을 받고 있는 취약계층만 해당되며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매해야만 환급을 받을 수 있는 정책입니다. 즉, 그냥 앉아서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정책이 아니라 조건을 충족한 사람만 신청 후 환급받는 제도죠. 정부는 전기요금 부담을 줄이고 에너지 절약을 유도하기 위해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가전제품을 구매한 사람에게 구매 금액의 10%, 최대 30만 원까지 현금으로 환급해주는 정책을 시행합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 100만 원짜리 구매 시 10만 원 환급, 에어컨, 세탁기, 제습기 등도 포함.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아니요, 오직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만 해당됨. 단 7월 1일 이후 제품을 구매한 경우만 해당됩니다. 아니요, 실제 적용 기준은 구매 기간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이 기간 내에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 또는 해당 취약계층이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제품을 구매했다면 구매 시점에 상관없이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같은 해 2월 중순 2025년 2월 17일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 접수, 즉 7월 1일을 꼭 기준으로 삼는 건 아니며 1월부터 구매해도 해당 연도에 환급 신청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제품은 반드시 고효율 가전이어야 해요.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영수증, 제품 번호, 에너지 효율 등급표 사진 등을 보관하시고 전용 온라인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심사 후 통장에 현금으로 입금됩니다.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은 한국전력공사 캡코에서 운영하는 한전 고효율 가전구매비용 지원사업 전용 온라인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환급 대상이 되려면 반드시 고효율 가전제품이어야 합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또는 1등급에 준하는 고효율 제품만 해당됩니다. 고효율 가전제품의 기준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이 인증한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 정부가 지정한 품목에 해당해야 함. 정확한 품목 리스트는 한전 고효율 가전 환급 사업 홈페이지에서 매년 확인 가능. 보통 1, 2개월 내 입금된다고 하니 잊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딱 두 가지. 아무 제품이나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꼭 고효율 가전인지 확인하세요. 이런 분들 꼭 보세요. 여름 앞두고 에어컨 바꾸려던 분, 혼수 준비 중인 예비부부, 부모님 댁 냉장고 교체해드릴 예정, 지금이 절호의 찬스입니다. 정부가 주는 최대 30만 원 돌려받고 전기요금도 줄이고, 이번 제도는 말 그대로 사면 주는 돈, 신청만 하면 받는 돈입니다. 혹시 지원금 또 나온다더라는 소문에 혼란스러우셨다면 오늘 이 영상으로 확실히 정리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정부 지원금과 환급제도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